안녕하세요. silvia네 텃밭입니다. 제가 요 풋마늘을 뽑아와서 어, 다듬고 있는데요. 왜 영상을 찍냐 하면 어, 제가 부직포를 씌우지 않았다고 했죠. 얼마나 깊이 심었는지 요 보시면 표시가 납니다. 자, 여기까지 흙이 있죠? 요만큼 깊이 심었습니다. 오 센티미터가 넘을 거예요. 한 육 센티미터 정도 깊이 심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깊이 심어야만이 겨울에 월동을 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. 마늘이 영양분이 부족하면은, 어, 즉 다시 말해서 비료, 비료나 이 마늘한테 필요한 거름이나 고영양 성분이 부족하면은 웃자람 현-, 현상이 생긴다고 그래요. 보통 웃자람 현상이 생기는 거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보면 마늘이 웃자람 현상이 생기는 거는 영양 성분이 부족해서 웃자람 현상이 생긴다고 해요. 어, 보통 보면은 웃자람 현상이 생기는 거는 과다한 질소 그런 것 때문에 너무 많이 자라서 웃자람 현상이 생기지 않나라고 생각하시고 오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마늘은 영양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웃자람 현상이 생겨서 요 잎과 이 사이가 간격이 넓어집니다. 보면 요 풋마늘로 묶여서 심었는데 요 마늘도 보면은 웃자람 현상이 전혀 없죠. 촘촘하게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 제가 좀 따듬다가 지금, 어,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요것도 보면은 여기 촘촘하죠. 잎과 이 간격이 촘촘합니다. 어, 요런 거는 웃자란 현상이 없는 거예요. 웃자란 현상이 있다 하는 것은 요 잎과 요 잎 사이가 간격이 넓은 거죠. 어, 요거는 조금, 어, 요, 요런 것보다도 조금 작습니다. 좀 빈약하죠. 그래도 웃자람 현상은 없습니다. 요 보면은 잎, 잎과 잎 간격이 전혀 없죠. 그리고 요 보면은 요것도 역시 이만큼 깊이 묻혔기 때문에 부직포를 씌우지 않아도 월동을 잘 날 수 있었습니다. 어, 마늘을 뽑아보면 아직은 쪽 분화가 되지 않았고요. 요 정도로 성장을 했습니다. 뿌리가.
아직은 대파 같은 느낌이죠. 요즘 풋마늘은 마늘 향이 참 좋고요. 많이 맵지 않습니다. 살짝 매운맛이 있고요. 어, 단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먹기도 참 편안하고 무엇보다도 요 마늘이 참 부드러워요. 그래서 밑반찬으로 참 좋답니다. 요 풋마늘 김치도 좋고 겉절이도 좋고요.